나름대로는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했지만 항상 뭔가 채워지지 않는 헛헛함과 공허함, 불만족 등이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뜬구름 잡기식으로 맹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그 말뜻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채 미사여구처럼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최근 수년 동안 제게 닥친 고난을 경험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았고 그에 대한 확신을 믿고 싶었습니다. 나 스스로를 설득하는 시간 속에 성장 디딤돌이라는 훈련이 눈에 들어왔고 맹목적인 믿음이 아닌 뿌리가 튼튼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을 갖고 싶어졌습니다. 예전 같으면 주보에서 보던 그것이 그냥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치부했는데 성장 디딤돌 훈련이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인 것만 같아 설레임을 안고 시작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불신덩어리를 덕지덕지 묻힌 채 순장님을 처음 만나뵌 순간 모든 걸 내려놓고 마음을 터놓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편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신 양육자님 덕분에 매 시간이 즐겁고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질문에도 성심성의껏 하나님의 가르침을 일깨워 주셨고 기역, 니은 마치 한글의 기본을 다지듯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성장 디딤돌 훈련을 받기 전엔 부정적인 말과 논리로 따졌던 것을 이제는 온전히 곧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드신다는 것을 믿고 즐겁게 임하고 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잘 들어오지 않고 꾸벅꾸벅 졸기도 했는데 훈련 이후엔 매 순간 목사님의 말씀이 귀하게 내 마음속에 박히기 시작했습니다. 주일 설교 말씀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게 되었고 설교 말씀을 기록하고 묵상하면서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까만 건 글씨와 하얀 건 백지인 성경책에 기록된 말씀도 내 삶과 연관 지어보면서 감동과 놀라움을 경험하기도 하였습니다. 훈련받기 전엔 너무나 이기적으로 구하기만 하고 찾기만 하면서 어린아이처럼 왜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 해놓고 약속을 안 지키시느냐 원망을 했지만 지금은 이유가 있겠지 하고 기다릴 줄 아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아직도 부족함 투성이인데다 여전히 매 순간 제 자신 속 사탄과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성경에 대한 기억 니은을 이해한 수준에 불과합니다. 조금씩 천천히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면서 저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좋은 영향력을 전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성장 디딤돌 훈련을 하는 사이 제가 원했던 가게 매도도 되었고 믿음도 조금은 더 성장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너무 보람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진정으로 하나님과 깊이 소통하면서 주변인들로부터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